일처리도 딱 부러지고 생각하는 것도 깊고 따뜻할 때는 좋은데 차가울 때는 무기로 바뀌는 기운이 있어요. 불의 기운에 가까운 무언가를 소지하라고 권해줘요. 금의 기운이 가, 강한 친구들이 금장시계 좋은 걸 찾어. 뭐 금의 기운이 강한데 금장시계를 찾다 그러면 말이 안 맞잖아요. 근데 시계는 불이에요.
어, 선생님, 이번에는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
네. 음, 따뜻할 땐 따뜻한데 차가울 땐 너무 차가운 걸 갖고 있어요. 너무 계산적이에요. 생각이 빨라요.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은. 근데 정작 어떤 중요한 걸 결단력 있게 딱 내릴 때는 결단력을 못 내려요. 뭐가 좋고 나쁜지 순간 멘붕이 오는 경향들이 많아요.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이. 가끔씩 결정 내리는 장애 있는 것처럼 그게 금의 기운이 강해서 그래요. 선이, 서가 맞는지 후가 맞는지 결정을 못하는 기운들이 많으니까 그건 금의 기운이, 금의 기운이 강하다는 뜻이에요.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은 일처리도 딱 부러지고 생각하는 것도 깊고 따뜻할 땐 따뜻하고 계산적이어서 빨라서 좋은데 정작 자기 일에는 소득 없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일 때가 많아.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가거나 아니면 여자친구랑 뭐 데이트를 가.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이. 그러면 순간 개혼을 하든 뭐를 하든 내가 반대적인 원래 오행으로 따졌을 때 필요한 기운의 옷을 입거나 필요한 기운의 물건을 채우면 오행이 보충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금의 기운은 따뜻할 때는 좋은데 차가울 때는 무기로 바뀌는 기운이 있어요. 이게 날카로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항상 불의 기운에 가까운 무언가를 소지하라고 권해줘요. 왜? 따뜻할 때는 좋아. 차가울 땐 그가 무기가 될 거니까 차갑게 만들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둘이 데이트를 하러 갔어. 순간 차가워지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를 낼 텐데? 그러면 둘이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는 것보다 불의 기운이 가까운, 우리가 불을 담당하는 게 뭐죠? 우리가 예전에는 담배 피는 사람들 진짜 많아서 라이터를 남자애들이 보통 신경을 진짜 많이 썼어. 그건 불이니까. 그러면 반대로 요즘 불의 기운이 뭐야? 시계예요. 금의 기운이 가, 강한 친구들이 금장시계 좋은 걸 찾어. 뭐 금의 기운이 강한데 금장시계를 찾다 그러면 말이 안 맞잖아요. 근데 시계는 불이에요. 시간을 다루는 일이라. 그래서 영업하는 친구들이 신발하고 백하고 시계를 정말 주, 그건 다 불이에요. 움직이는 기운이니까. 내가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이 내가 뭔가를 하거나 아니면 올해 조금 편케 가고 싶거나 뭔가 바뀌고 싶어. 내가 뭐 시계를 바꿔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불의 기운이 가, 좋은 게 뭐야? 지갑도 불이겠다. 그죠? 돈을 다루는 지갑을 바꾸거나 금의 기운이 강한 친구들은 원래는 원색은 흰색이니까 야를 받쳐줄 만한 색, 남색이거나 청색의 지갑이거나 아니면 그레이에 가까운 지갑이거나, 단 검정은 피해야 돼요. 잘못하면 흑과 백으로 날릴 수, 나눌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런 지갑을 새로 내 생일 때나 어떤 계기 때 바꾸거나 하면 나아지겠죠.
이게 어떻게 보면 개운법이네요.
그렇죠.
부족한 걸 채우는 거니까. 근데 다 의상으로 채울 수는 없으니까 다 채워도 안 되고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날그날 일진도 다른데? 내가 그냥 내 사주에 맞게 내 기운에 맞게 부족한 걸 그 대체식, 대체하는 물건으로 채우면 수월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리 형부가 엊그저께 생일이었어요. 하고 우리가 형부를 모시고 가서 명품 좀 되게 오랜만에 갔거든요. 십칠반자 동생들끼리 모아가지고 갔는데 비싸서 안 산다는 거야. 자기는 이런 거 못 들고 다닌다고. 이게 형부한테 생일날 그 계기를 만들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 지갑이. 수표 잉, 잉, 잉크 탁 오늘 날짜로 찍어갖고 십만 원짜리 접지 말고 빳빳한 거 갖고 오라 그랬어. 가를 딱 넣어서 줬더니 그날부터 바빠요. 그래서 형부가 물어봐. 왜 지갑을 생뚱맞게 바꿔주냐고. 아니 형부 이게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형부한테 올해 돈이 좀 됐으면 좋겠길래 아 지갑을 하자 해서 했죠. 근데 어떤 필요할 때 필요한 기운을 딱 보충하니까 진짜 나도 무당이지만 신기해. 신기하기는 못 받았던 돈이 들어오고 그날부터 바빠갖고 지금 얼굴을 못 봐. 전화해도 안 받아.
효과가 바로 안 돼요.
우리가 왜 생일날 생일상을 차려요? 생일날 미역국을 끓이는 원래 이유는요. 원래는 산모, 엄마한테 끓여주는 날이에요. 그날. 본인 먹으라고 미역국 끓이는 거 아니에요. 사람의 몸은 애를 낳으면 그날 내가 애 낳은 걸 몸이 기억해요. 기억해서 그날은 내가 이게 삼 년 전 오늘 애를 낳았어? 삼 년 전 오늘 애를 출산하면서 피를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혈액이 부족한 날이에요. 그래서 미역을 먹어야 혈액이 돌아요. 이게 원래는 네 생일이라고 미역국을 끓여주는 게 아니고 딸이 엄마를 위해서 끓여줘야 되는 날이에요. 엄마가 그날 피가 부족한 날이니까. 내 생일이라고 내가 미역국을 끓여. 내가 먹는 날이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끓여줘야 되는 날이야. 그러면 생일날 왜? 네가 태어난 날인 게 좋은 날인 게 아니요. 생일 개운법이라는 게 있어요, 실은. 내가 태어난 날 사주팔자가 정해져 있잖아. 그날 그 시간대로. 그러면 그날 미역국을 끓여서 하얀 쌀밥을 해서 갓 지어서 올려서 생일 축원을 하면 생일 개운이 돼요. 무슨 말이요? 내 사주팔자가 작년에 마이너스 백이었던 게 올해 마이너스 오십까지 돼요. 좋아져요. 그러면 생일날 내가 내한테 지갑을 선물했어. 좋아지라는 뜻이야. 너 잘 살아. 이? 너 부자 돼갖고 나 호강시켜줘. 그 뜻이에요. <laughs> 이해가 왔어? 그러니까 아무 때고 지갑 선물하지 말고 내가 내 돈 주고 살 필요 선물 받아야 되는 거야. 왜? 만약에 내가 내, 내가 내 걸 샀다고 칩시다. 개운이 될까요? 내한테 부족한 기운을 상대방한테 받아야지 개운이 되는 거예요. 내가 백날 내 거 채워봤자 개운 안 돼요. <laughs> 내 스스로 기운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래서 형부 고민 끝에 우리 형부한테 어떤 계기를 주고 싶고, 그러니까 이제는 안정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도 되고 해서 거기다가 죄송하지만 이제 십만 원짜리밖에 못 넣었지만 말은 형부 내가 백억 넣어놨어. 마음껏 뺐어. 그날 형부는 세상이 다 자기 거였대요. 그 수표 십만 원짜리 한 장 가지고. 그게 개운이요. 아셨죠? 네. <laughs>